근데
애매해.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제목
보이네요. 송민조
박지열 있고
육 번 최정범, 오 번 박수, 사 번 김건우, 임현재. 일단 스타트.
전현도 김군우가 있구나. 잠깐만.
김준우가 없네.
김준우
임시현도 없어. 김준우, 임시현 없다.
영지상으로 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고치지?
널 껴볼까?
어이! 우이. 나이스!
그런데 톡방에도 해야 되냐? 밤에 밤엔 했거든.
밤, 밤에 냈어?
어, 밤엔 했어.
전체 톡이 아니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블록.
어, 하지 말자 그냥. 여기 이렇게 했어. 홍준혁, 홍준혁, 홍준혁 들어가 있다.
아, 너무 좋아.
홍준혁. 아이고 아이고.
홈, 홈커버! 홈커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어.
까비.
오씨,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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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와, 씨, 존나 잘 맞았다 방금.
존나 컸어. 존나 컸어. 전체 잘한다.
오케이.
어이.
나이스 볼. 아, 목이 아직 난 뭐 안 했어.
와. 와우.
날씨가 나이스.
아.
아이고.
좋은데 오늘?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우이.
자, 이제 빠따 합시다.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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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일 점 일 점.
아, 완벽합니다.
에이, 내 아이패드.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고현우.
아들.
오늘 화이팅.
편히 쳐, 편히 쳐.
오케이.
뭐야 거기서 카메라 가는
설정 높았는데.
어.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방금.
스트라이크였어? 볼 아니었어?
예.
아이고. 아이, 아이.
아쉽습니다.
아쉽다 원아웃.
아쉬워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아직 고현웅 선수가 몸이
하지만 괜찮.
없어요 아직.
Good eye good eye good eye
어. 나이.
장주영이, 장주영이 잘 쳐야지.
와.
good eye good eye.
어.
그래 오늘
높은 볼.
좋습니다. 그럴만 합니다.
인정이야. 어쩔 수 없어.
이해 이해함.
아!
아, 욕심 그득한 스윙.
하지만 잘 노려쳤죠?
한 한 번 노리지 마시고 매니저 아닌가?
남자인가요?
아 진짜 남자 아니야.
남자야.
아니 민준
네?
아, 하지만 투 스트라이크에
안 다치게요.
오 good
거의
어, 구다이 구다이.
eye good eye good eye good eye.
몸을 낮춰서 볼넷을 나가도.
내가 회장이다.
지방방송 개맞네. 오케이.
아, 굿아이입니다.
아 아이 아이.
굿아이입니다.
구다이 구다이.
굿아이입니다.
이거 기록해줘야 되나?
출루죠.
익숙한 맛이야. 어제 술 먹고
아, 야, 천천히 가, 천천히.
어휴, 도루.
아,
이루타죠 이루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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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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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요?
야 뛰어 뛰어 뛰어.
아, 이렇다, 이렇다.
야 이제 중혁이 그냥 천천히 들어와.
괜찮지 들어.
야, 영원이 형.
야야야야 인정 이렇다 인정 이렇다.
아,
에?
경환아 이루 이루.
이삼루야?
야, 인정 아니 아니야 얘 원래 이루여서 얘는 들어오고.
아, 그죠.
음.
나이스 나이스. 타자죠.
아, 우리의 영원한 에이스.
우리의 영구 결번.
영구 결번이죠.
우리의 정신적 지주.
아.
돈 하나 봅니다. 음.
<clears throat>
아! 하지만 스윙!
가비 가비 가비.
하지만 멋졌죠. 하지만
상황 설명 했는데 네가 못 들었어요 근데.
아, 잘 참아줍니다.
음.
투원. Good eye good eye good eye good eye.
아, 잘 참았는데요.
구달 구달.
확실히 이제 깊거든요.
그렇죠, 맞는 말입니다.
<laughs> 오!
아, 이걸 참나요.
아!
아, 투 스트라이크 노볼에 포볼을 나가버립니다.
좋다.
아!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렇죠, 인정이죠.
아! 뛰어 뛰어 뛰어!
이게 대한민국 국민의 선구안.
와, 위압감에 밀립니다.
아, 이게 페어플레이거든요.
아, 중요하고 있습니다.
이게 페어플레이거든요.
안 끊기나요? 안 끊기기만 하면 되는데. 하나요?
매니저 다 나갔잖아요.
<laughs> 그니까 제가 할게요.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일로고.
아, 인필드 인필드 아니. 어? 어? 아, 인필드 아니구나. 이, 삼 루구나.
이, 삼 루였어요.
어, 이, 삼, 육.
이걸 놓치네.
어, 어,
야, 이거 몰라야 돼. 실책이라 되나?
초구 씨발 그냥.
미안하다. 나 이거 빠른 교체 좀.
<laughs>
아니 초구 거의 내 찌찌로 왔는데.
문자 중계가 훨씬 빠른. 아니 delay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delay 때문에.
문자 중계 개웃기네.
두 명 들어. 아, 한 명 들었어, 한 명, 한 명.
열점 들어왔어. 두명 두 명 들어왔어.
경원, 경원이 형 들어왔어?
그러니까 총, 그러니까 총 두 명.
아, 총
총 두 명 이 대 일. 네, 마, 말이 엄청 나네.
친다고.
여심을 흔들어 버립니다.
역시 개추.
아, 개추 자신 있게 나가야죠.
아,
개추 투수한테 매혹 안 쏘나요?
그러니까 이제 앞... 아직도 목이 잠겨 있다. 어떡하냐.
날려라 날려라 추희창.
문자 중계를 하지 말까?
나이스!
이게 그냥 안타를 누르면 이게 떠.
희창이 너무 좋아요.
아, 또.
항상 대회만 오면 폼이 기가 막히게 떡락해.
<laughs>
나 오히려 대회 때만 잘하는 것 같아.
와,
쓰리볼 쓰리볼
아 그래? 아니 나, 나 진짜
기가 막힙니다.
쓰리원 쓰리원.
항상 리그에서 개잘 치다 갑자기 대회만 오면 그때도
볼넷에서 싹 나가면 좋.
오!
아이고.
마!
투구수를 하나 더 빼려는 최추희창이 저기
아,
야!
뻔했어 방금. 참아야 돼.
오케이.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득점합니다. 득점합니다.
어, 이루
이로 어차피 비었어. 이로 아예 비었어.
좋아, 좋아.
아니 희창이.
아, 개추 주루도 좋았어요.
야, 김, 김경원이랑 똑같은 이루타.
오케이. 아, 종추 굉장하다.
엄청 하시기 굉장하죠.
지금 몇 몇 명 들어왔어 근데?
아이고.
어?
아이고.
아, 종추의 반발력에 의해서 스윙이
근데
자신감 있게 하시죠, 이창훈.
살짝 늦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훈추에 빠따.
아, 창훈이도
어.
파 파 파.
방망이가 두 개일지.
엥?
어우.
한 번 더 출력해줘야 되네.
제구가 살짝 잡히는데 투수가 말하는 순간.
오.
오! 어, 이거 방금 삼루 이창에서 나가준다면 대량 득점을 할 수 있는.
오케이.
오, 어, 블로킹.
와, 미친 블로킹.
어, 가슴팍 블로킹 너무 좋았습니다.
투투 투투.
입니다.
정훈이 뭔가 유디티 같아.
오!
오, 나이카 나이카 나이카.
아! 야. 그리고 출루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지금. 와!
바람 때문에 흔들린다.
아, 쳐야 된다. 어!
어?
어!
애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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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하다.
어, 애매하다 애매하다.
뛰어 뛰어 뛰어.
야, 이거거든요. 아, 삼 루까지 삼 루까지만.
이거 이거는 스근한 안타죠.
이거 이거는 이건 미리 뛰었어야겠다 근데.
어쨌든.
하지만 잘했어 추희창.
하지만 좋았죠?
아, 이건 너무 잘 뛰었다.
어이. 야, 최종훈 피지컬 지리네.
네.
아, 그래?
어?
우리 공 어디 있어?
나 공이
아, 까비 까비 괜찮아.
뭐랑? 방금 이제 창원이 타구가 키를 애매하게 넘기는.
창훈이의 타구.
어? 저 너무 높은데? 그러면 사실 안타로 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와! 와, 살았다.
<laughs>
어, 어, 요이 감당이 안 됩니다.
야, 예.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걔, 까비 까비. 표정 야무지네.
<laughs> 그건 좀.
표정 맛있다.
<laughs>
아직 술이 안 낀 것 같습니다. 최종훈 선수. 빼빼로 하나 더.
오, 야, 야,
입어야겠다.
아, 하...
안 쓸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현웅이 부피감이 남.
돌린 거 중에 볼은 없었지.
어. 다 잘 돌렸어.
현웅이 말로 싹.
<laughs> 저 외야 수비 진짜 추워 보이잖아.
땅 뜁니다.
아, 진짜.
어.
아! 까비 까비.
근데 변화구의 타이밍이 뺏겼어.
아, 근데 야, 생각보다 좋아. 미친놈이네. 이거 온 거, 온 게 대단.
어? 아!
아, 빠르게 던지고 싶어하는 이예찬 선수.
아, 까비 까비.
확실히 투수네요.
아.
야수는 아니다.
확실히 어깨가 굳기 전에 빨리
<laughs>
빠르게 던지기 위하여.
일 번 이 번까지 다 동계. 사 대 일?
지금 사 대 일이요.
사 대 일 별로 안 났네.
예.
커브 잘 떨어지죠, 저거.